제가 봤을 때 성형 민규보다 정원 민재가 더 재밌을 것 같아요. 누가 더 놀리냐?
어!
방금 삼 점이죠?
오!
아무리 봐도 아무리 봐도 민재는 성혁이 형 막아내.
바로 중계 들어가겠다.
맞지?
가면서 볼을 받는 장정원 선수. 네. 자, 들어가면서 자, 조성혁 선수 볼 잡고 자, 다시 한번 석점. 야! 조성 조성혁 선수 미쳤어요. 자, 백민재 선수 회심해.
아!
아, 바로 들어가죠.
역시 민재 천상계네. 와, 잘한다. 와.
와, 엄청난 hesitation에서 middle jumper 조성혁의 long two 들어갑니다.
와, 기가 막히다.
와, 현재까지 조성혁 선수의 지금 활약이 미쳤어요.
혼자 팔 점 그냥.
아까 마지막 마지막 성혁이 삼 점 일 점 많이 밟았어. 칠 대 일, 칠 대 일, 칠 대 일.
칠 대 칠 대 칠 대.
아, 지금 야, 노래를 그냥 차라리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너무 어, 낮춰. 살짝만 있으면 돼.
오, 좋아요.
자, 지금 엄청난 폭풍 몰아치기를 하고 있는. 와, 가라고 밀어줬어요. 자, 아, 이게 방금 상당히 재밌는 장면이 나왔거든요. 네, 강준호 선수가 이제 장정원 선수가 이제 너무 밑에까지 들어오니까 밀어가지고 바깥으로 수비를 내보냈어요. 네.
아니, 너도 없죠?
아니, 대답 없어.
야, 민재 잘한다. 아, 정원이가 안 되네, 확실히.
자, 백민재 선수의 자유투.
네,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조성혁 선수 볼 잡고, 자, 여기서 와, 줬는데, 아, 다시 한번 리바운드.
어, 아,
자, 볼을 바깥으로 빼서 조성혁 선수 라인 밟고, 아, 안 들어갔습니다. 네, 이거 다시 오펜스 리바운드 하는 정현 선수. 와, 이건 파울이네요. 예. 지금 조성혁 선수를 향해서 수비가 상당히 타이트하게 나오기 때문에, 예, 안 다치게 잘 해야 됩니다. 아, 이게 슈팅 과정에서 이, 이루어진 파울이라고 판정돼서 자유투 one shot. 조성혁 선수 자유투, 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자, 볼을 잡고 나오는 백민재 선수.
아, 매치 바뀌었어요 지금.
아, 맨디어 백민재 선수! 아, 장군 농구 미쳤어요. 백민재 선수의 발 맞고 볼은 그대로 아웃됩니다.
야, 칠 대 육이야 벌써 다시.
야, 지금 어, 많이 따라왔다.
많이 따라왔다, 많이 따라왔다.
어, 대도 없어. 일 분까지 무조건 없대. 맞나?
여기도 여기도 바꿔, 여기도 바꿔.
자, 시간이 계속 흐르고 있는 가운데 경기를 빨리 진행해야 됩니다. 자, 잡고 셉초.
어, 아,
아! 여기서 백민재 선수의 block shot이 아니라 슈팅 과정에서 파울이 일어났다는 판정입니다. 아, 뭐 들어갔어?
들어왔어.
아, one shot이 안 들어갔어. 어, 어 자유투 폼이 상당히 특이해요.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아, 아,
어, 김동현 선수 확실히 도는 장, 도, 도는 동작에서 참 빨라요. 하지만 이제 김동현 선수가 발목이 좋지 않기 때문에 지금 정상적인 컨디션이 올라오지 않은 상태에서 경기를 하는데, 네, 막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김동현 선수의 잘 들고, 아, 조금 짧았어요. 자, 바로 조성혁! 아! 조성혁! 백민재 block shot!
날짜 많이, 날짜 봐야 돼. 칠 대 육, 칠 대 육!
자, 삼 점 슛을 쏘는 과정에서 파울이 났다는 판정이죠. 백민재 선수 상당히 아쉬워합니다.
살짝 소리 나갔어요.
자, 조성혁 선수의 자유투 one shot. 아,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자, 조성혁 선수의 자유투 이 구. 네, 깔끔하게 성공시키면서 이 구 모두 확, 성공시킵니다. 와, 백민재 선수 and one!
조끼팀 다음 팀 파울이요. 다음부터 팀 파울.
자, 조끼팀은 다음부터 팀 파울입니다.
기가 막힌데요.
와! 아!
여기도 팀파울.
다음부터 팀 파울. 다음부터.
다음부터 양팀 다 팀 파울입니다. 와, 이거 illegal 파울. 자, 방금도 슈팅 동작에서 파울이 났어요.
아, 정원이가 나왔네.
남은 시간 오십구 점 칠 초.
일 분 남았습니다.
와, 박빙이네.
와! 미쳤다.
동점.
야, 진짜 하겠는데?
어. 팀 파울이야, 팀 파울. 아, 터치아웃이야, 오케이. 와!
와!
와! 아주 영리하게 팔을 뜯었는데.
잘한다.
자, 김동현 선수 확실히 잘 돌아요. 돌았어요, 그냥.
어.
급했어, 급했어.
아이고.
김동현 선수의 발목 상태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방금 같은 공은 잡기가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발목이 안 좋아, 발목이 안 좋아.
형 연장전도 있어요. 이십칠 초. 예선도 연장 있어요.
연장전 있는데 이 점 먼저 나면 끝이야. 어, 이 점 먼저. 팀 파울입니다, 팀 파울.
원선.
아, 안 좋아, 안 좋아. 이거 안 좋아.
어? 어.
십일 대 십일. 십일 대 십일.
왼쪽!
십, 구, 팔, 칠, 사, 삼,
오! 나네! 설마! 아! 아, 정정호 존나 잘했네.